도심공양간.
안녕하세요, 수안입니다. 24절기 중에 19번째 절기죠. 겨울의 시작을 알리는 입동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길거리에 수북이 쌓인 낙엽들을 보니까 겨울이 오고 있음을 실감하게 되는데요. 그래서인지 이런날은 뜨끈한 김이 모락모락 나는 요리를 찾게 되는데요. 오늘은 더 추워지기 전에 우리 몸을 든든하게 해줄 얼큰한 버섯 누룽지탕 준비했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얼큰 버섯 누룽지탕 재료입니다. 튀긴 누룽지 5조각, 버섯, 양송이, 새송이, 표고, 목이, 은이, 팽이, 느타리 등 다양한 버섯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애호박 3분의 1개, 청경채, 당근 3분의 1개, 파프리카 3분의 1개씩, 청양고추 하나 또는 2개, 고추기름 재료입니다. 고춧가루 2분의 1컵, 식용유 1컵, 참기름 1큰술, 누룽지탕 소스 재료입니다. 채수 1컵, 소금, 후추 약간, 버섯가루 1큰술, 진간장 2큰술, 조청 1티스푼, 감자 전분 4큰술 이렇게 준비해주세요. 고추기름 만들기입니다. 냄비나 후라이팬에 식용유 1컵을 붓고 끓입니다. 고춧가루는 볼에 담아 뭉친 부분이 없도록 하고 끓인 식용유를 고춧가루에 붓고 참기름 1큰술을 넣고 저어줍니다. 고춧가루가 가라앉으면 필터에 고추기름을 걸러내주세요. 각종 버섯들을 적당한 크기로 잘라 손질하고 씻습니다. 애호박과 당근, 파프리카는 크기를 1cm와 4cm 그리고 두께는 0.2cm로 직사각형 모양으로 썰어줍니다. 청경채는 깨끗하게 씻어 낱장으로 분리합니다. 누룽지탕 소스 만들어 보겠습니다. 채수 1컵에 진간장 2큰술, 버섯가루 1큰술, 조청 1티스푼, 감자 전분 4큰술, 후추를 넣고 저어줍니다. 팬에 고추기름을 두르고 버섯과 당근, 애호박을 넣고 소금 간을 약간 하여 살짝 볶다가 3분의 2 정도 익었을 때 누룽지탕 소스를 부어 저어가며 끓입니다. 누룽지를 넣고 끓이다가 파프리카와 청경채를 넣고 한번 섞어준 다음 불을 끕니다. 마지막으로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추고 취향에 따라 청양고추를 추가하여 넣습니다. 이렇게 얼큰 버섯 누룽지탕이 완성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얼큰한 버섯 누룽지탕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버섯이 몸에 좋다고 하잖아요. 자신을 위해서 몸에 좋은 버섯 요리도 좋지만 우리 가족이나 지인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음식을 만들어 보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따뜻한 겨울 보내세요.